공통적으로 질문 하나만 더 어, 하나만 드리고 바로 기자님들께 마이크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직 영화를 못 봤을 차은우 배우님께 각자 좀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<laughs> 뜬금없게 시작하겠습니다.
아, 네. 아, 어, 뭐, 뭐라고 해야 될까? 어, 고생하고 있는 거 너무 잘 알지만, 어, 우리가 영화 잘 홍보할게, 은우야. 어, 이제 뭐 휴가 나서 봐야 되려나? <laughs> 네. 어, 영화 많이 기대했으면 좋겠고 한 만큼 재밌게 나온 것 같아서 어, 은우야, 우리 나중에 보자. 화이팅! 네.
어 이제 그, 그 뭐야 이거 그 홍보를 같이 못해서 아쉽고 너무 보고 싶고 어 빨리 만났으면 좋겠다, 은우야.
아, 뭔가 분위기가 점점 슬퍼지는 것 같은데 이거 아닌 거죠? 네. <laughs> 뭐 은우야 메롱 이런 걸로 해 그냥. <laughs>
우리는 곧 본다. 부럽지? 곧 백 일 휴가인 것 같은데 그때 나와서 꼭 봤으면 좋겠고 연락 좀 줘, 제발.
어, 은우야, 나는 방금 영화를 봤는데 영화 잘 나왔더라. 너도 너무 잘 나왔어. 어, 보고 싶을 거야. <laughs>
아, 은우야, 같이 영화를 오늘 선화 씨랑 영화를 같이 봤는데 너도 같이 우리 배우들끼리 우리 같이 만든 배우들 스태프들끼리 같이 영화를 보면 더 좋았을 건데 지금 국방의 의무를 다하느라고 어, 같이 못 봐서 아쉽고 휴가 나오면은 혼자 돈 내고라도 꼭 봤으면 좋겠다. 그래, 나중에 영화 얘기 같이 하자.